오늘은 많이 궁금해하실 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클럽을 가지고 왔는데요. 만약에 클럽이 내 비구선상이 이 라인이다 하면 누구나 손 라인에 두고 싶어 합니다. 이 비구선 라인이랑 클럽을 평행으로 두고 싶어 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라는 거죠. 이 느낌도 달라야 되고 실제로 굉장히 억지스러운 패턴들을 입혀야지만 이렇게 테이크백이 잘 나오는 경우들이 아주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가 채가 일로 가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다. 그죠? 채가 절로 가는데 이게 어떻게 이게 스윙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몸을 중심으로 클럽이 이런 비스듬한 원을 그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가지 않고 대부분 뒤로 온다라는 것이죠. 뒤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클럽이랑 몸이랑 같이 도는 이유가 제일 커요. 클럽은 약간 직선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우리의 몸은 회전을 해야 돼요. 이 두 개가 만나면 클럽이 직선으로 올라가고 이 몸의 회전이 만나서 진행이 되면 옆에서 봤었을 때는 곡선으로 보입니다. 저는 근데 분명히 클럽을 직선으로 빼려고 했어요. 근데 회전이 만나니까 이런 식으로 곡선이 그려지더라. 나도 알아. 근데 난 안 돼. 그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헤드랑 몸통이 같이 도는 이런 경우, 이거 잘 알고 있잖아요. 제가 자주 이야기를 해서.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스타트 때 왼손에 flexion을 과하게 줘서입니다. 왼손에 이런 말아지는 동작을 하게 돼요. 그럼 헤드가 어디로 오냐면 안쪽으로 오죠. 직선으로 빼고 싶어도 안쪽으로 옵니다. 그리고 flexion을 주면서 직선으로 빼려고 해요. 그러면 손이 몸에서 멀어지네요. 그죠? 자, 이런 오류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제가 평소에 스윙을 할 때 왼손에 flexion을 해야 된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요. flexion이 언제 들어가는지가 중요해요. 시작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스타트 때 이런 식으로 cupping이 되시는 분들은 flexion을 스타트부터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자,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그립이 살짝의 이렇게 각도가 생깁니다. 어느 누구도 그립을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펴서 플랫으로 잡는 사람은 없어요. 즉, 우리의 어드레스는 약간의 각도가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각도가 있는 상태에서 이 각도를 바꾸지 않고 우리가 압력 이동이랑 회전을 통해서 스타트를 해요. 허벅지 라인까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상태라면 살짝은 꺾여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했었을 때 클럽이 바로 빠지기가 훨씬 쉬워요. 근데 여기서 제가 손목만 한번 말아 볼게요. 그러면 클럽의 성질이 뒤로 갑니다.
그래서 시작은 이런 식으로 손목의 이 각도를 유지를 해서 허벅지까지 빼주고요. 이 다음 섹터가 오른손에 꺾이는 타이밍이죠. 오른손이 꺾이면서 팔은 위로 올라가는 역할, 몸은 몸대로 숙여져서 돌아가는 역할, 서로의 역할들을 해주는 거예요. 즉 분야가 나눠진다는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빼고 오른쪽 허벅지쯤에서 몸은 몸대로 숙여진 상태에서 돌고 오른팔은 오른팔대로 접히면서 위로 올라가는 동작. 여기서 왼손에 flexion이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 접혀있는 이 각도를 계속 고수하면서 스윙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스윙 궤도가 조금 특이하게 나오죠. 물론 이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타트 이렇게 빼고요. 뺐으면 허벅지에서는 팔은 팔대로 올라갈 때 왼손목은 살짝 말아지는 동작을 집어 넣어 줄 거예요. 그러면 top line이 어떻게 서냐면 꽤 예쁘게 서네요. 스타트 때는 손이 아무것도 안 하고 허벅지까지는 빠졌다가 몸은 몸대로 돌고 팔은 팔대로 올리는 역할을 할 때 이 왼손목의 역할이 살짝은 이런 말아지는 느낌? 그러면 top이 예쁘게 받쳐지면서 힌징도 견고하게 걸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이해를 잘 하고 골프를 치셔야지만 예쁜 샤프트 라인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클럽은 이런 식으로 비구선 라인으로 빠지는 것이 중요한데, 이거를 뺄 때 체크 포인트는 헤드와 몸이 한 방향으로 돌고 있진 않나. 두 번째는 내가 flexion이 너무 일찍 들어가고 있지 않나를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 두 개만 고치셔도 클럽을 직선으로 보내면서 몸이 회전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바로 매칭이 되실 수 있어요. 약간의 이런 편견이 깨지는 것이 골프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쳐볼 건데요. 저는 스타트 허벅지를 지나서부터 오른손에 힌징이 들어갈 때 왼손에 살짝은 flexion을 통해서 샤프트 라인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